야당이 적극적으로 반대를 해서 좌절은 됐습니다만서도 언제든지 기회가 나면 또다시 재시도를 할 겁니다. 그것이 좌절이 됐든 말든 저 사람들의 속내는 분명히 밝혀졌습니다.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떼고 민주주의만 남겨놓는 겁니다. 그러면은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삭제하고 그 남아있는 민주주의에 자유민주주의가 포함되겠습니까? 안 됩니다. 법률 해석적으로 자유민주주의가 잘못됐다고 그래가지고 자유를 뗐기 때문에 그 민주주의는 자유민주주의는 포함이 안 됩니다. 그러면, 그러면 어떤 민주주의입니까?
맞습니다.
그게 바로 프롤레타리아 민주주의, 인민민주주의, 민중민주주의, 진보적 민주주의들입니다. 전부 공산주의나 변형된 공산주의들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 공산주의 사회에 대해서 살 수 있습니까? 어떤 집단이 여러분을 죽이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밤잠을 주무실 수 있습니까? 이 정권이 기회만 닿으면은 공산화하려고 이렇게 그 적화 시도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밤잠을 제대로 주무실 수 있습니까?
없습니다.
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 모였습니다. 맞습니까?
문재인을 박살내자!
문재인을 박살내자!
문재인을 박살내자!
문재인을 박살내자!
왜 문재인을 박살내야 되냐면 문재인이가 집권한 지 일 년 반 만에 한 거 딱 네 가지 있습니다. 북한 간 거, 두 번째 휴가 간 거, 세 번째 처먹는 거, 네 번째 뭔지 아십니까? 우리나라 안보를 빨가벗긴 겁니다. 자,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문재인 첫 번째 한 거, 북한 간 거,
북한 간 거,
두 번째 휴가 간 거, 세 번째 처먹는 거, 네 번째 안보를 빨가벗긴 겁니다.
휴가 간 거, 처먹는 거!
이 네 가지를 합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? 문재인이가 지금까지 한 거, 휴가 때 북한 가서 빨가벗고 처먹었어요. 그래서 문재인 박살내야 됩니다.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오늘 김, 김정은에게 돈 갖다 바치는 일밖에 한 게 없습니다. 하나만 외칩시다. 문재인을 박살내자!
문재인을 박살내자!
문재인을 박살내자!
문재인을 박살내자!
문재인을 박살내자!
문재인을 박살내자!
여러분, 우리가 반드시 승리합니다. 기운 내십시오. 우리가 이긴다!
이긴다!